어이, 네가 신비가?
잘못 들었습니다.
아, 네가 신병이냐고.
예, 그렇습니다. 이병 이환호!
네가 그 이환호 그 전라도 광주에서 오네 맞지?
예, 맞습니다.
나는 경상도 사람인데 네 걱정할 필요 없디. 나는 표준어밖에 안 쓴다.
예, 알- 알겠습니다.
군대에서 명령할 때는 어, 사투리 쓰면 안 된다. 맞나 맞나?
어디를 마, 만든다고 말입니까?
아니 그 말고 맞나 안 맞나?
그거 뭐, 마, 맞습, 맞습니다.
어, 와 디미야 이거 완전.
디비 말입니까?
아이 됐고 니 오늘 작업 가야 되니까 그, 그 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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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라.
어딜, 어딜 깨버립니까?
아니 전마 깨봐라고. 전마 전마 그 저 누워있는 사람 전마 깨봐라고.
어딜 깬다고 말씀입니까?
와 절단 났다 절단 났다 이거. 가가 깨봐라고. 쟤를 쟤를 가 가봐 가서 깨봐 좀 빨리.
아, 뭐, 바늘로, 뭐, 바늘로 깨란 말씀이십니까? 이거 무슨 말씀입니까?
아씨 어이없네. 가가 깨봐 깨봐라고. 가가.
가,
아 이거 티면을 또 아 미쳐버리겠다 그거.
팀이 좋은 뜻입니다.
아 됐고 니 말하지 말고 니 그 니 오늘 빨리 저 위에 산만디 올라가가 그 끄대기로 묶어가 그 빨리 작업하고 와 있어라.
예, 그렇습니다. 사, 삼만, 뭐, 노루방님 뭐 그런 겁니까? 삼만디?
아니 저 산만디 올라가가 끄내기로 묶어놔라고.
예.
저 나무랑 산만디랑 묶어야 될까 아이가. 끄내기로 묶어.
뭐, 네 끼나 먹습니까? 작업하면 네 끼 먹습니까? 원래 하루에 세 끼 먹는 거 아닙니까? 끄네 끼로 네 끼 먹습니까?
끄내기로 묶으라고. 니 표준어 못 알아먹나?
뭐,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 가가 저지레하지 말고.
저지랄 말입니까?
아니 저 지랄 저 지레 저 지레 저 지레 하지 말라고 저 지레를.
지, 지렛대 말씀하신 겁니까?
와 난 니맨키로 디미하이 처음 봤다.
이, 저, 전, 니맨, 저 몇 킬로 안 나갑니다.
아니 니 몇 킬로가 안 궁금해. 니맨키로 티미하시기 처음 봤다고. 올라가가 저지레하지 말고 그 김일병 도와가 열심히 해. 알았지? 와 오늘 곰탕이네. 오늘 곰탕 전구지 먼저. 에 전구지 있나? 아 뜨거 뜨거 봐라. 한호야 요 곰탕에는 전구지를 넣어서 무야 된다 알겠지?
정구를 먹습니까?
아니 전구지 전구를 왜 먹는? 전구지 전구지. 국밥에는 무조건 전구지랑 같이 무야 돼.
어, 뭐, 저- 저는 구워 먹습니까?
전을 왜 구워? 전구지를. 와
건, 정구지, 굳이,
이거 와카노? 니 표준어 모르나? 니 뉴스 안 봐?
아, 예.
뉴스에서 맨날 하잖아. 전구지를 넣어서 무라고. 전구지를.
아, 잘, 잘, 잘 못, 못 알아듣겠습니다.
저, 저, 그건 깍두기고, 이 자식아. 전구지를 넣어, 전구지.
저, 저, 저는, 굳이, 저는 굳이 먹을 필요가 없, 없지 않습니까?
아, 야, 야. 니, 아니, 니 밥 먹지 마라. 아, 나, 아, 나 니랑 말할 거야. 아, 또 청소 시간에. 야, 니 저거가 저 문 떼라.
그렇습니까? 예. 물을 떼라 말씀이십니까?
아니, 문을 왜 떼고 있는데? 가만히 있는 문을, 문을, 문 떼라고, 저거가.
아니, 군대에서 막 물을 떼도 되는 겁니까? 뭐, 저, 저, 저 드라이버 필요할 것 같은 말입니다.
아, 야, 저, 아니, 어, 니, 니, 지키지 마. 몰라요. 말을 못 알아먹으니. 니 몇 살이야?
스물, 스물세 살입니다.
얼라 아니네.
얼어있다 말씀이십니까?
와, 얼라야니? 말 못 알아먹어?
얼라이언스 말씀하신 겁니까?
뭔 얼라야? 아우, 참 진짜 미쳐버리겠다. 내 니 때문에. 와, 막 다 돌아피겠다, 돌아피겠어. 막 저거가 전마 입어가가 똑같이 하고 있으라.
삐겠다? 예.
너가 이번에 온 신병이야.
이병 김대범. 예, 그렇습니다.
에이, 늠름하구만. 에?
감사합니다.
우리 위에 그 왕국 구민성 병장이라 있는데 경상도 사람이 아주 사투리 흐말나게 쓰는데 내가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먹겠어. 너는 걱정을 하덜들 말아야. 어? 내가 전라도 광주 사람인지 난 사투리를 전혀 안 써버려. 난 표준어만 써. 다 알아먹냐 못 알아먹냐?
아, 예, 예, 저, 알, 알아먹습니다.
그래? 어? 그한테 뭐 그나저나 이번에 신병 몇 명이나 와봤냐?
저 포함해서 총 다섯 명 왔습니다.
연락이 많이 와봤네. 에? 야, 그 신병들 다 와라게.
무슨 개 말씀이십니까?
아니, 신병들 다 내 앞으로 와라게.
잘 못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어리버리하냐. 신병들 다 내 앞으로 와라게야.
아, 아, 아 예, 알, 알, 알겠습니다.
빨리 갈래.
아, 예, 알겠습니다.
뭐 표준어 쓰는데 못 알아먹냐? 아, 또 이 새끼 이거 열심히 한다. 너 지금 찌꺼기 쓰냐?
이병 김대범, 죄송합니다. 두꺼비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이, 너 지금 찌꺼기 일하는 이 새끼야.
저, 죄송합니다.
찌꺼기 있으면 열심히 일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이 새끼 이거 보니까 이거 늦자고 없네 이거. 어?
아, 뭐가 없다고 말씀?
늦자고 없다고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아따, 나 진짜 아주 별 싫어온 놈이 들어왔네. 어?
아, 이완 일병님 발 시려우십니까?
니 별 싫었다고야 이 새끼야.
아, 저 발 안 시렵습니다.
어메, 나 답답해 뒤지겠네 아주. 사람이 알면 알수록 어? 개미진 사람이 돼야지 이 새끼야.
아, 개미가 되라고 말입니까?
아유, 나 이, 이 새끼 표준을 못하고. 사람이 알면 알수록 개미진 사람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 너 앞으로 이제 군사 뭐 달라 그냥. 어? 뭐 달라 그래.
아, 저 뭐 달라고 한 적 없습니다.
으이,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 아니, 군생활 하면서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하냐고 이 새끼야.
아, 저 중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 교회 다닙니다. 저.
으이, 야, 이 새끼 표준을 못 알아먹냐. 너 진짜 왜 그러냐? 아, 진짜 너 진짜 내가 너 거시기 해갖고 거시기 하러 했지. 네가 자꾸 거시기 해볼게. 일 거시기 내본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너 이 거시기 어떻게 할래? 너 이 거시기 어떻게 할 거야 네가?
제대로 처리하겠습니다.
이 새끼가 진짜 너 왜 이렇게 꺼덕대냐? 어?
아, 아, 죄송합니다.
빨리 내후방 가서 얼른 걸레 핀 갔다 와.
핀을 갖다 놓으라고 말입니까?
핀 갔다 오라고.
예, 알겠습니다.
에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핀 갔다 와.
아유, 대범아.
이병 김대범.
니 하루 때문에 고생이 많다.
아니, 아닙니다.
걔가 전라도 사투리를 써가지고 하나도 못 알아먹겠다. 난 사투리 안 쓰잖아. 걔 너무 사투리만 써. 하나도 못 알아먹겠더라. 야, 나 오늘 특식 뭐 나온지 알아?
아, 오늘 특식날입니까? 간식으로 그 떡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떡?
아, 떡이 아니고 말입니다. 떡.
아, 그래, 떡, 그 떡. 니는 뭔 떡 좋아하나? 난 꿀떡 좋아한다, 꿀떡.
꿀떡 말씀이십니까?
그래, 꿀떡.
아, 나 너 뭐 일병 달아보냐?
일병 김대범. 예, 그렇습니다.
대범이가 일병 달았군네.
예, 그렇습니다.
아유, 참, 씨, 세상.
늠름하다, 에?
감사합니다.
<coughs> 아유, 아유, 점심 먹는데 왜 이래, 얹히노. 아, 얹혔다. 아. 대범아, 내 얹혔다.
은을 치운다고 말씀이십니까?
뭔 은이 어딨노? 얹힌다고. 니 선임이 얹힌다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니 가볼 때 약 있나 없나?
약 말씀하십니까?
약, 약, 약.
아, 약은 없습니다.
약이 없어?
예, 그렇습니다.
니 걸뱅이야?
글, 글을 배운다고 말씀이십니까?
와, 걸뱅이야, 걸뱅이. 아, 됐고, 니 그 의무대 가가 약 좀 주고 나.
알겠습니다.
아, 아, 그 말년에 뭘 애를 자꾸 시키십니까? 예?
아, 좀 봐도.
아이, 됐고, 대범아, 형제안 보이지?
예, 그렇습니다.
형제안 좀 허벌나게 더럽잖아. 아, 네가 좀 새로 맹그러 와야.
예, 그렇습니다. 맹구를 하라고 말씀이십니까?
소리 아니야? 맹그러 오라고요?
아이, 그 말고 그 의무대 가가 빨리 약 좀 들고 오라 카이.
아니, 뭔 소리십니까, 지금? 아니, 저것만 좀 맹그러 와야 되는데, 지금 왜 개인 신부를 시키십니까?
내가 지금 약을 안 먹으면 막 뒤질 것 같다.
아, 뭐 개인 신부를 시키십니까? 지금 저, 저게 지금 먼저인데.
이게 미친다, 오늘. 말년에 와리 까불어 새끼야. 내가 대가리 빠꾼다, 오늘 제가 진짜.
아니, 그거 처녀가 됐습니까?
새끼 오늘 진짜 삐야겠다, 이거. 아주 정신 나간다, 니 오늘.
뭘 주차합니까, 자꾸 저 진짜. 아니, 볼 때마다 행동할 느자고 없어요, 아주.
아, 어이가 없어.
아유.
니 오늘 근무 수고 있으면 대가리 주차 삐뿐다, 오늘 막.
어이가 없는 게 아니라 느자고 없다고요.
느자고는 뭐 느자고 일단 모르겠고 빨리 가가 빨리 니 빨리 약 가온다니 뭐 가만히 있노 니는.
으이, 가만히 이렇게. 마,
야, 빨리 갔다 오리 이거 니.
빨리 총기나 맹그러 와, 빨리.
니 내 말 안 듣기나? 안 듣기야?
총기나 맹그러 와야, 빨리.
내 뭔가 뒤진다 가 이제 숨 막힌다. 빨리 약 깨운다 말이야.
이미 진짜 개인 신분 늦자고 자꾸.
니 지혜로서 빙자하듯이 와이러스 덤비노 니 오늘.
어, 어.
많이 와가 니 오늘 뜨겁나 오늘 막 오늘.
아우, 의미 생겼습니까?
네가 신병이나?
용송근호 예 그렇습니다.
여기 고참들 조심하래. 여기 고참들 대가빠리가 어떻게 됐나봐. 한 명은 경상도고 한 명은 전라도인데 사투리 존나 쓴대. 아, 존나 얍삽해. 뭔 말인지 하나도 몰라. 근데 걱정하지 말래. 나는 강원도 출신인데 사투리 하나도 안 써. 다 알아먹겠지?
예 그렇습니다.
어, 아, 이 고참들 존나 얍삽하네 진짜. 내 고참들 때문에 내 군생활 다 망쳤어. 존나 짜증난대. 니는 잘하래.
예 알겠습니다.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니 뭐 샤워했나?
아직 못했습니다.
못했으면 차물레 가서 나랑 샤워나 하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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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인 것인가?
따라오래.
예 알겠습니다.